<laughs> 아니, 뭐 그거는 맞는데.
아니 그러나 아니 안 그래?
<laughs> 진짜 못생겼구나. <laughs> 마왕.
악마?
마왕이요, 마왕.
마왕 진짜 못생겼어.
<laughs>
완전 타노스처럼 생겼어.
내가 왜 청년무관하고 마왕을 비교했을까 하필이면.
아 근데 청년무가 몸이 좋다니까? 내가 계속 그랬잖아. 몸이 좋다니까?
아니, 몸이 좋다고요?
내가 아까 그랬잖아. 재수없게 생겼다 그랬잖아. 짝눈이라니까? 그게 딱 봐도 그냥 여자 좋아하게 생겼잖아.
아,
딱 봐도. 어?
그 힘은 마왕이 더 좋게 생겼잖아요.
그래, 그니까 마왕이 좋다니까? 이 여왕이, 우리 딸이 여왕이 될 거잖아. 이 여왕의 남편이 이 나약한 왕자로 만족이 되나? 이 마왕 정도는 돼야. 왕의 타이틀을 걸린 자가 이제 마왕 타이틀을 한번 걸어본 그 킹의 타이틀을 걸어본 자가 이제 우리 딸의 그거지.
아, 에이, 그래도 잘생긴 게 낫지.
에이, 잘생겨 어디다 써먹어.
마왕 못생겼잖아요.
아니, 어디다 써먹을 건데 말해봐봐. 그러면은.
자, 잘 생각해봐요. 둘이 같이 살아.
그치?
둘이 같이 사는데 자고 일어났어.
응.
딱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하고서 이제 고개를 딱 돌려서 눈을 딱 떴는데 마왕의 얼굴이 딱 있어봐요.
귀엽지?
아, 개킹 받을 것 같은데.
아니, 얼마나 귀여워.
깜짝 놀랄 것 같은데.
아니, 그 덩치 큰 애가 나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해봐. 얘 초롱초롱한 눈으로.
아, 쳐다보고 있다고?
얼마나 귀여워.
자, 잘 생각해봐요. 원빈이 자고 있는데, 내가 자고 있는데, 딱 자고 일어났는데, 눈을 딱 부시시하게 딱 떴는데, 내 눈앞에서 원빈이 눈을 감고 새근새근 자고 있어.
응.
마왕이 그러고 있는 게 좋아요? 원빈이 그러고 있는 게 좋아요?
에이, 그건 원빈이 좋지. 근데 청년무관이랑 마왕이랑 비교했을 때는 마왕이 더 낫다는 거지.
청년무관.
청년무관이 원빈이야?
선생님, 선생님, 여기는요, 여기에 작화의 한계예요. 청년무관은 잘생긴 작화의 마지노선인 거예요. 끝이에요.
아니야. 에이.
청년무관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 있어요?
아, 용도 잘생겼어.
아, 그건 귀여운 거지. 잘생긴 건 아니고.
아니야. 잘생겼어. 걔도 잘생겼어. 걔도 크면 엄청 잘생겼을걸?
걔, 아니, 걔는 이미 나이가 얘보다 많잖, 아니지?
아니야, 어려.
작잖아. 아이, 걔는 근데 오래 살잖아요.
오래 사니까 더 좋지? 우리 내가 만약에 애 낳으면은 그 애도 손녀 손자 다 볼 때까지 다 살아서 케어해줄 수 있는데 최고지.
내가, 자, 잘 생각해봐요. 우리 딸내미가 늙었어.
응,
근데 얘는 그대로야.
응.
그럼 얘가 눈을 딴 데로 돌릴까요? 안 돌릴까요?
안 돌리지. 용은 그런 거 못해.
칫솔아, 그냥 미혼으로 자라라.
야래, 야래. 아, 너무 슬픕니다, 진짜.
나는 청년무관 잘생기고 다 좋은데 아 참 마음에 안 들어. 응?
짝눈이라서 싫다는 거잖아요.
아니 느끼하게 생겼어 얘가. 기생오라비 같아.
차라리, 그러면,
기생오라비 같아. 우리 딸이 더 세겠다. 그치? 그래 안 그래?
그러면 차라리 여왕이 돼서 성형을 시킵시다.
성형수술하는 사람 있어?
아, 돈 많은데 뭐 누구 하나 뭐 해주겠지 뭐. 어, 신나게 두들겨 맞네.
좋네.